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청계천 관리처 생태팀에서 근무 중인 이재웅 선임이라고 합니다. 올해 7월에 입사해가지고 현재 10월 3개월 정도 됐습니다. 저희 공단에 사실 21년도에 입사했었는데요. 이번에 24년도에 새롭게 7급으로 입사하게 됐습니다. 대학교 때는 제가 산림학과를 나왔는데요. 대학 4학년 때 조경 설계라는 과목을 듣고 조경에 대한 매력에 빠지게 됐어요. 단순히 자연을 보존하는 게 아니라 도심 속에서 사람과 자연이 함께 공존할 수 있도록 설계하고 구성하는 과정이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진로를 이제 산림에서 조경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산림은 말 그대로 앞에 산이 붙으니까 임도라던가 임산물 이런 경제적인 측면 쪽에서 많이 공부하게 되고, 조경은 이제 설계라는 건축 쪽에 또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 자연이라는 큰 맥락은 똑같은데 이제 세부하게 들어가면 좀 다른 그런 측면이 있긴 합니다. 근데 안 그래도 저도 조경을 하고 싶은데 도심 속에서 조경이 가장 잘 어우러진 도시를 찾다 보니까 그게 바로 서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도 저희 이제 공단이 이제 월드컵 경기장, 돔경기장, 그리고 어린이 대공원 등 다양한 사업장에서 다양한 조경 업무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조경하면 이제 서울시설공단에 가겠다는 생각으로 저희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신입할 때 희망지를 1, 2, 3지방 쓰게 되는데 그 중에 청계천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청계천이 서울에서 이제 지방 하천인데도 가장 잘 꾸며진 그런 장소다 보니까 그런 곳에 저도 일하고 싶다 했었는데 운이 좋게도 청계천에 일하게 돼서 매우 기쁘고, 또 이런 청계천에서 직접 제가 시설물을 관리하고 시민들한테 볼 수 있다는 거에 정말 뿌듯하게 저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청계천에 직접 업무를 맡다 보니까 단순히 풍경을 보는 게 아니라 풍경 속에서 이제 시민들이 어떤 부분을 불편해하고 또 어떤 부분에서 이제 또 마음에 안 드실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계속 눈에 보게 되고, 또 시설물의 노후나 이런 파손된 부분을 계속해서 이제 눈으로 쫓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청계천에서 녹지대 및 시설물 유지관리 업무와 팀 내 추진 행사 및 사업에 관련해서 현장 지원 업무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녹지대에서 예초 작업 현장 지원 업무로 나가기도 하고, 팀 내 연간 주요 사업이 있으면 그런 사업들 이제 지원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7급보 입사했을 때는 환경처로 처음 배정받았는데 거기서는 이제 업무가 이제 전정하고 그런 업무를 했었는데 청계천 오다 보니까 그런 업무도 있긴 한데 그 외적으로 이제 시설물 보수라던가 이제 다른 이제 청계천 하천이다 보니까 생태적인 동물들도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많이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게 되면 먼저 사내 메일과 누비톡을 확인해가지고 급한 업무 요청인지 먼저 확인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팀 내 주요 사업이나 행사 진행 과정을 살펴보고 만약에 일정을 조율할 필요가 있다면 팀원들과 협력해가지고 처리해야 될 업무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제 긴급한 민원이 들어오면 그걸 최우선으로 해가지고 업무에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청계천 복원 당시 종수는 342종으로 식물, 어류, 조류, 저서생물들 다 포함해서 총 342종이었는데 2022년도 조사에 따르면 666종으로 약 2배 가까이 증가한 걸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이 결과로 봤을 때 청계천이 생태적으로 점차 안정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이제 원래는 조사되지 않았던 동식물들이 발견이 되는 거죠.
네네, 생태계가 안정화돼가면서 그 종수가 거의 2배 가까이 지금 청계천에서 증가했습니다. 먼저 저희 청계천의 생태학교에서 많은 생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매년 4월부터 11월까지 각 월마다 새롭게 프로그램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곤충 물고기 채집, 조류 관찰을 통한 자연과 소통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EM 흙공 던지기라고 통해서 수질 개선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특히 올해는 좀 특별하게도 서울 시내에서 볼 수 없었던 반딧불이 체험 프로그램이 새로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청정원 시골에서만 볼 수 있던 반딧불이를 이런 도심 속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시민분들께서 참여해서 보시게 되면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 내에 있는 곤충 말하나요? 아니면은?
청계천 내에는 아무래도 반딧불이가 살기 좋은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인공적으로 생태학교 내 시설을 만들어가지고 매년 6월쯤에 이제 그 반딧불이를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직접 키우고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도 이 가을엔 낙엽 관련된 어린이들 체험 프로그램도 있고, 아니면 이제 유해 식물 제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단체에서 오게 되면 같이 유해 식물을 제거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중복된 참여도 매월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맨날 색다른 체험 프로그램 즐길 수 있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청계천에서 이제 시범 운영으로 그 반려동물 동반 출입 사업을 지금 진행 중입니다. 9월 30일부터 12월 30일까지 운영 중인데요. 시범 구간들을 잘 준수해 주시고 동반 안전 수칙들을 잘 지켜주셔가지고 모두가 아름답고 행복한 청계천 그런 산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청계천에 먹이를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 아무래도 생태계가 파괴될 수 있고 그 자체적으로 먹이 활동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최대한 자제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당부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청계천은 도심 속 단순 지방 하천을 넘어서 서울의 상징적인 생태복원 사업이자 서울 시민들의 낭만적인 휴게 공간으로 지금 재탄생되었습니다. 실제로 청계천에서 생물 종수가 약 2배 가까이 증가한 것을 보아 생태적으로 되게 안정화되어 있고 이런 다양한 행사 프로그램 참여해가지고 청계천 즐거운 추억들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청계천에서 근무하면서 도심 속에서 이렇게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질 수 있는 공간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공단에서 이제 청계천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장이나 이제 다른 시설물에서도 더 큰 업무를 맡고 책임감으로 시민들에게 더 좋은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공단이 되고 싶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